네, 이번에는 까레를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을 좀 살펴봤는데 막 초점도 안 맞고 엉망진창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참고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좀 더 나아지는 모습으로 네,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오늘까지는 어쩔 수 없이 제가 할 수밖에 없어요. 영상 업체를 여러 군데를 알아보고 이제 사실 직접 촬영도 했었는데 네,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까요? <laughs> 네, 아무튼 약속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네, 지금 아직 영상 업체를 찾는 중이라 오늘까지는 제가 열심히 해서 그냥 생으로 올려드리는 걸로 네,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네, 첫 번째 보여드릴 이 제품은 가브로슈예요. 가브로슈는 사십오, 사십오 사이즈 크기로 이제 되어 있는 제품이고, 똑같이 까레와 같이 이제 실크 소재의 제품입니다. 먼저 맨 먼저 보여드릴 이 제품은 이렇게 뒤에 여러 가지가 있어서 좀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예전에 한 이 년 전쯤, 이, 삼 년 전쯤 유명했었던 본점 까레 기억하시죠? 그거의 축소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구매를 해서 어, 벽에 액자로 걸려고 지금 보내놨는데요. 정말 액자로 걸어도 손색이 없을 만큼 너무너무 이 그림과 이 포인트가 예쁘게 들어간 제품이에요. 그래서 테두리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자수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이 안쪽은 이게 보시면 그냥 그레이 컬러로 보이지만 그레이가 아니라 이제 블랙과, 어, 화이트와 그리고 연그레이, 진그레이, 그리고 여기 물이 있는 쪽은 블루 컬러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포인트로 여기 이렇게 tangerine 컬러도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물론 스카프로 활용하시면 너무너무 좋고, 스카프로 활용을 하시다가 이제 조금 지겹다, 안 쓸 것 같다 하시면 요거는 벽에 이렇게 액자처럼 걸어두셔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요즘 저희 딸이 그림을 그리다 보니 저도 이제 그림 미술 작품에 좀 관심을 가지고 볼까 하고 그림을 보면 몇백만 원씩 하더라고요, 최소한. 그래서 그리고 갤러리아에서 그 이제 오퍼가 왔는데 그림 한 점에 물론 유명하신 작가님이지만 몇 천만 원 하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요런 가브로시 정도를 걸어 두시는 거 저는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액자를 만드는 거는 크게 가격 금액이 들지 않고, 액자를 띄고 나서도 요런데 본드칠을 살짝만 해두면은 거기서 다 제거를 해주고 세탁소에서도 다 처리가 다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보통 삼십만 원대잖아요. 그리고 어쨌든 이 그리, 이 디자인을 하신 분들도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님들이기 때문에 저는 까레를 구매를 하셔서 충분히 목에 둘러서 활용을 하시다가 작품으로 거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아무튼 이제 그래서 요게 추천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두 번째는 얘도 역시 가브로쉬예요. 가브로쉬 사십오, 사십오 정사, 정사각형 사이즈이고, 요거는 이제 말이 네 마리가 요렇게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컬러는 이렇게 크림 컬러이고요. 그리고 하늘색과 주황색, 그리고, 어, 비교적 단조로운 컬러 매치이지만 요 말 패턴이 네 군데에 들어감으로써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묶으시는 거나 아니면은 이쪽으로 묶으시는 거나 컬러감이 또 달라서 옷을 입으시는 거에 따라서 서로 다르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이제 두 번째 제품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도 가브로쉬예요. 제가 가브로쉬를 많이 소개드리는 이유는 이번에, 어, 가브로쉬가 사이즈는 작지만 사실 목만 딱 감싸기에는 굉장히 가장 적절한 사이즈라고 생각이 들고, 구십 사이즈를 처음에 하시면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시고, 어, 사실 우리를 다 보지는 않잖아요. 근데 그래도 내가 하는 거 자체가 어색한 경우가 많이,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가브로쉬 정도를 하셔서 처음에 정말 알차게, 금액대도 얘는 삼십만 원대니까 가브, 그 까레보다는 훨씬 가격이 좋잖아요. 그래서 사이즈도 가격도 부담 없는 요 정도로 하셔가지고 목에 열심히 알차게 어, 착용을 하고 다니시다가 조금 조금 사이즈를 늘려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까레의 장점이 이렇게 하면은 노랑 옷이랑 뭐 화이트라던가 진이라던가 이렇게 노란색이 보이게 하면은 이렇게 어울리게 하실 수 있고, 이런 컬러가 너무 내가 부담스럽다 하시면 이렇게 내가 보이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감아주시면 되거든요. 나는 좀 무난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만 하셔도 되고요. 근데 여기 아예 노란색이 안 보이게 하고 싶다 하면 여기를 이렇게 접어버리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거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음, 까레는 컬러가 예뻐서 보는 재미도 있지만 활을 직접 활용을 하실 때에 내가 원하는 부분의 컬러를 골라서 보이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제 기억에 이 가브로쉬가 전부 삼십삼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다시 한번 체크를 해서 아래 글쓰기 더보기란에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가브로쉬 세 가지 종류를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얘가 지금 밑에 컬러 때문에 잘 안 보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사진으로도 하나 올려드렸잖아요. 이거는 이제 올해 새로 나온 쉬폰 소재의 까레예요. 얘는 칠십, 칠십 사이즈이고요. 이렇게 비치는 쉬폰 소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굉장히 뭐랄까 뭐 되게 사랑스럽고 달콤하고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머리가 기신 분들은 약간 옛날에 그 비 오는 날의 <laughs> 수채화 이런 것처럼 머리를 이렇게 에르메스에서는 이걸로 머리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렇게 늘어지도록 했더라고요. 뭐 그렇게 하셔도 좋고, 그렇게 약간 목가적인 분위기라고 할까요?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은 그렇게 하셔도 좋고, 아니면 목에다 그냥 이렇게 두르셔도 좋고, 제가 하나 코디해서 올려드린 것처럼 하얀 셔츠에 그냥 심플하게 리본으로 묶으셔도 너무 예뻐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이 모든 것들이, 요 점들이 다 자수가 놓여진 거거든요. 사실 자수는 유럽에서 굉장히 고가의 기술 테크닉이에요. 근데 이게 가격이 생각보다 좋게 나와가지고 컬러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얘는 가격은 오십만 원대였어요. 그래서 어, 여름에 실크 스카프가 난 좀 별로야 하시는 분은 요거 쉬폰 소재로 한번 활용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이거를 뭐랄까 맥시트윌리라고 하죠. 이렇게 길쭉한 트윌, 이게 맥시트윌리라고 했었나? 맥시트윌리가 요즘 안 나온 지 너무 오래돼갖고 제가 좀 헷갈리는데, 맥시트윌리보다 좀 더 긴 사이즈, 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좀 더 크고 얘는 목을 여러 번 둘둘둘둘 감을 수 있는 정도의 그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조금 보면은 굉장히 귀엽고 사랑스러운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쪽 반대쪽은 이렇게 약간 카툰처럼 원더우먼 같은 이런 분이 나오면서 네, 굉장히 뭐랄까 좀, 어, 인공적인 네, 그런 그래픽 그런, 네, 그런 뭐랄까 기법이 들어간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어, 이제 가브로시가 조금 활용도를 활용을 잘 하시기 시작하셨다면 요, 그 다음은 요거를 추천드려요. 옆으로 긴 거라서 둘둘둘둘 목을 감기도 좋고, 그리고 이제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올블랙 옷을 입었다거나 그럴 때 얘를 이렇게 잘 보이게 좋아하는 컬러가 잘 보이도록 해서 요 정도 두께감으로 이렇게 길게 해서 허리띠로 활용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름에는 원피스 많이 입으시잖아요. 근데 원피스가 통으로 푹 퍼져버리면 특히나 좀 더 통통해 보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벨트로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그리고 어, 겨울이나 가을, 봄에는 이제 트렌치 안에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하셔도 예쁘고, 그리고 한여름은 당연히 안 되지만 이제 초여름 같은 때에는 에어컨 나오잖아요. 그러면 반팔 위에 목에다, 목이 반팔 위에다가 이렇게 목만 돌돌돌돌 말아서 목을 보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이제 네 번째죠. 네, 네 번째. 얘는 일단 제가 막시 트윌리라고, 어, 할게요. 그리고 혹시나 이름이 변경되면 또 더보기란에 추가로 기재를 해놓겠습니다. 요거고, 그리고 요 다음은 얘보다 조금 더 진한 각국의 이제 국기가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 얘도 막시 트윌리 똑같은 사이즈예요. 여러 가지 국기가 막 패턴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이 들고, 뭐 요런 거는 너무너무 기본이라서 뭐 네이비색이나 베이지색, 화이트 뭐 이런 옷을 입고 그 위에 돌돌돌돌 말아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 까레도 다가오는 어버이날에 어머니들께 선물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또 아버님도 멋쟁이 아버님들 계시잖아요. 이런 트윌리라던가 이런 스카프 선물해드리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어르신들은 목을 보호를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마흔이 넘어가니까 목에 주름은 어떻게 숨길 수가 없더라고요. 사진을 찍으면 목에 주름이 자글자글 해가지고 그게 그렇게 보기가 싫더라고요, 저는. <laughs> 그래서 저도 스카프를 잘 사용을 안 하다가 삼십 대 후반을 넘어서면서 이제 스카프를 좀 두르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목이 유난히 긴 편이거나 아니면 내가 이제 목에 살집이 있어서 주름이 많이 생겼다, 아니면 내가 이제 또 갑상선 같은 데 이렇게 치료 받으시고 하면 상처가 있으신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것도 가리시려고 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까레를 하면은 좀 포인트가 되면서 나의 미운 부분을 가려주고 이쪽으로 시선을 끌게 하면서 네, 좀 나를 화사하게 보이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 전환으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제가 까레 구십, 구십 사이즈 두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거는 많이 보셨죠? 저희 카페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된 핑크색 까레입니다. 네, 가만히 보시면 주황색이랑 핑크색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데 주황색과 핑크색이 어우러진 제품이거든요. 주황색, 핑크색, 화이트, 뭐 그리고 거기다 그레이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섞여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음, 여름에는 흰 티나 까만 티 위에 그냥 둘러주시기만 해도 너무너무 화사하고 예쁘고요. 그리고 어머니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컬러예요. 핑크인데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너무 진하지 않고, 그렇다고 또 막 너무 센 컬러들이 막 섞여가지고 정신없지 않고 은은하게 얼굴을 화사하게 보여주되 이렇게 주황색 같은 포인트가 살짝살짝 들어가서 생기 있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저도 가지고 있어서 제가 어, 착용했던 사진 몇 개 찾아서 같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오늘 소개드리는 까레의 마지막 제품인데요. 요거는 이번 시즌 처음 나온 제품이고, 음, 저희가 오스트리아 갔을 때 제가 이거를 추천을 받았거든요. 근데 컬러감이 굉장히 진하고 제가 한국 매장에서는 못 보고 한국 매장에 여쭤봤을 때도 이 컬러는 안 들어왔다고 하는 것 같았어요. 이 컬러는, 어, 짙은 레드와 블루, 그리고 이렇게 금장 장식이 굉장히 많이 돋보이는 그런 컬러감이에요. 그러니까 화려하죠, 굉장히. 네, 아, 여름이나 봄에 하기에 이 레드는 너무 탁하지 않나요? 하시는데 제가 사진을 좀 찍어봤는데 트렌치 같은 거 얇은 거 하고 입으셔, 같이 착용을 하셔도 너무 예쁘고, 일단 이 패턴 자체가 되게 화려해서 답답하다는 느낌은 전혀 없고, 그리고 이제 베이지나 블랙 같은 요런 그 아우터에다가 요거를 어깨에만 걸쳐주시기만 해도 굉장히 화사하고 화려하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젊은 분들은 요걸로 탑을 만들어, 만들어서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네킹에다 탑을 한번 만들어서 입힌 사진을 준비를 했거든요. 그건 이제 포스팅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다만 피했으면 하는 거는 여기다 너무 정장틱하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빈티지하게 차라리 캐주얼하게 진이나 아니면 그냥 면바지 같은 거 매치하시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게 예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정장을 하면은 너무 클래식해질 것 같아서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 네, 마지막 제품이니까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한쪽은 네이비, 한쪽은 블루톤이라서 이것도 역시 이쪽으로 하면은 조금 더 화려하고 화사한 느낌, 그리고 이쪽으로 하면 조금 더 클래식하고 베이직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레드 컬러가 요즘 은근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립도 보면은 입술색도 짙은 레드 컬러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예뻐 보였어요. 그래서 요거 그 까레 두 점과 그리고 막시트윌리 두 점과 그리고 가브로슈 세 점과 그리고 아까 보셨던 쉬퐁 까레 칠십 센티미터짜리까지 요렇게 스카프는 준비가 되었습니다. 모두 다 국내 배송으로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발렉스를 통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가격은 참 가격은 국내 매장가와 거의 다, 다 똑같이 배송비랑 뭐 카드 수수료 이런 거 다 포함해서 다 똑같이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 보내주시고, 저는 내일 뵐게요. 감사합니다.